네 번째 동작은 사이드 밴드인데요. 예, 양손은 귀 뒤로 가시고, 아, 귀 뒤가 아니라 한쪽은 내려주시고, 예, 반대로 이렇게 숙이시는 거예요. 이렇게 많이 늘려주셔야 되세요. 이렇게 올라오실 때는 복부 쪽에 약간 힘을 주시고 올라오시는 거예요. 긴장 늦추지 마시고요. 네, 이제 갈게요. 한쪽에 10개씩 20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제자리 하시고요. 마지막은 이제 백 킥인데 약간 뒷발이 45도 각도로 이제 백 킥을 차주시는 거예요. 이때는 팔은 똑같이 귀 뒤로 가시고 백 킥을 할 때 팔꿈치도 같은 방향으로 가시는 거예요. 네, 이것도 양쪽 20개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는 백 킥은, 이번 45도로 꺾은 백 킥은 hip up도 좋지만 여기 옆구리, 뒷구리 살에 되게 빠지는데 도움이 많이 되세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강추합니다.
8, 7, 6, 5, 4, 3, 2, 1. 한쪽 손은 귀 뒤로 가시고 허벅지에 스치면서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옆구리 없애기, 옆구리 살 없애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마지막 백킥 똑같이 양손은 귀 뒤로 가시고 이제 45도로 뻗는데요. 상체도 마찬가지로 같은 방향으로 뻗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 9, 8, 7, 6, 5, 4, 3, 2, 1. 바로 갈게요.
빨리 해요, 천천히 해요?
네, 적당히 천천히. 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예, 카운트 10개 좀 세주세요.
하나, 둘, 셋. 이게 안 힘들다. 네, 열심히 안 한 거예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열. 네, 마지막 백 킥 갈게요. 45도 백 킥. 화이팅! 네, 바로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옆에서 좀 웃기지 좀 마세요. 네?